단짝구함. 느지막하게 일어난 멍멍이가 입을 잔뜩 벌리고 기지개를 켰어요. 어제도 새로운 주인을 만나지 못해 혼자서 외롭고 추운 밤을 보냈거든요. 하지만 멍멍이는 오늘도 포기하지 않고 함께 살 주인을 찾아보기로 해요. 좋은 아침, 안녕, 안녕. 멍멍이는 주인과 산책하는 강아지들을 보곤 서둘러 나설 준비를 했어요. 먼저 눈곱을 떼고 한 번 더 쭉, 털도 가지런히. 이제 찾으러 가볼까? 멍멍이는 넓은 잔디밭에서 요가를 하고 있는 주인을 보았어요. 눈을 감고 가만히 바람을 느껴봐. 쭉. 아침마다 운동하는 주인이라니 난 별로야. 그 다음으로 만난 주인은 보드를 타고 신나게 길을 달리고 있었어요. 멍멍이는 보드를 탄 주인이 마음에 들었어요. 아이고 숨차. 나는 천천히 걷는 게 좋은데. 하지만 너무 빨리 달리는 바람에 따라가기를 포기할 수밖에 없었죠. 톡, 토독. 그때 마침 하늘에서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우산을 챙겨 나온 주인들은 곁에 있던 강아지를 들어 품에 꼭 안았어요. 주인 품에 안기면 따뜻할까? 아니지. 보나마나 엄청 답답할 거야. 안녕, 너도 나왔구나. 어느새 비가 그치고 날이 개자 단발머리 주인이 유모차를 끌고 산책을 나왔어요. 나도 다리 아픈데. 멍멍이는 유모차에 탄 강아지들이 부러웠어요. 멍멍이가 미용실 앞을 지날 때였어요. 가위를 든 미용사가 복슬복슬한 강아지의 털을 손질하고 있었어요. 으, 난 누가 내 털 가지고 장난치는 거 정말 싫어. 멍멍이는 급하게 자리를 떠났어요.
첨벙 첨벙. 그때 저 멀리서 물장구 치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수영복을 입은 주인과 강아지들이 물놀이를 하고 있었죠. 물놀이는 딱 질색이야. 난 개헤엄도 못 친다고. 또다시 한참을 걷던 멍멍이는 유리창 너머로 신나게 엉덩이를 흔드는 아기 주인을 보았어요. 역시 춤은 나랑 안 맞아. 실룩셀룩 흔들흔들. 내 주인은 도대체 어디에 있는 거야? 멍멍이는 온종일 돌아다녔지만 원하는 주인을 찾을 수 없었어요. 이대로는 안 되겠어. 좀 더 적극적으로 움직여야지. 주인 구함! 느긋하게 아침을 즐길 줄 아는 주인. 나와 걸음을 맞춰주는 주인. 나를 매일 아기처럼 안아주는 주인. 음악 감상을 좋아하는 주인. 줌 X. 물놀이를 좋아하지 않는 주인. 아주 마음에 들어. 미래의 주인 여러분, 귀엽고 멋진 제가 주인을 찾고 있습니다. 멍멍이는 광고판을 목에 걸고 당당하게 걸음을 내디뎠어요. 하지만 그 어디에도 멍멍이를 데려갈 주인은 없었죠. 나를 데려가면 큰 행운을 잡은 거라고. 오늘도 주인 찾기는 실패인가? 에라 모르겠다. 잠이나 자야지. 드르렁 드르렁. 그때 핫도그를 든 아저씨가 다가오더니 슬쩍 벤치에 앉았어요. 멍멍이는 맛있는 냄새에 이끌려 눈을 떴지요. 이 아저씨 눈 딱 봐도 내가 원하는 주인이 아니네. 킁킁. 하지만 좋은 냄새가 나는걸. 나도 친구가 필요했는데 나와 함께 가지 않을래? 글쎄. 그래? 싫으면 어쩔 수 없지. 킁킁. 모른 척. 잉? 못 보던 친군데. 그러게. 깜짝이야. 언제 여기까지 따라온 거니? 이왕 왔으니 들어가 준다. 멍멍.
멍멍이는 얼떨결에 아저씨와 함께 살게 되었어요. 하지만 아저씨가 썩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저 사람은 내가 바라던 주인이 아니야. 나와 닮은 구석이 하나도 없잖아. 심술이 난 멍멍이는 마구 말썽을 부리기 시작했어요. 누가 또 부엌을 엉망진창으로 만들어 놓은 거야? 장난꾸러기 녀석. 이리 와. 얼른 씻으러 가자. 어때? 시원하지? 샤워는 어제도 했잖아. 흥. 금세 말끔해진 멍멍이는 순간 아저씨의 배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어라? 아저씨 배에 나랑 똑같은 하트무늬 점이 있잖아. 우린 운명이었던 거야. 당신을 나의 주인으로 인정하겠어. 그러고 보니 너와 나 둘 다 하트무늬 점이 있네. 앞으로 네 이름을 점이라고 해야겠다. 점이는 아저씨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아저씨 덕분에 하기 싫은 일도 함께하면 즐겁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흔들흔들, 듬직듬직, 팔도 쭉, 다리를 쭉. 신난다, 따르릉. 여전히 헤엄은 못 치겠어. 어푸 어푸. 쿨쿨, 드르렁 드르렁. 하얀 눈이 펑펑 내리는 어느 날, 점이는 생각했어요. 당신이 바로 내가 찾던 주인이야. 우리는 단짝. 나의 단짝이 되어줄 주인을 구합니다. 오늘도 공원 벤치에서 눈을 뜬 멍멍이. 주인에게 선택받지 못해 매일 밤을 쓸쓸하게 보내는데 이대로는 안 되겠어. 내가 직접 주인을 구할 거야. 과연 멍멍이는 자신과 꼭 맞는 주인을 만날 수 있을까요? 단짝 구함.